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풍티비입니다. 민주당이 법사위를 통해서 김건희 여사, 소위 김건희 여사 특검법, 김건희 특검법을 법사위 소위를 통과시켰습니다. 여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 법안 처리에 반발해서 표결에 참여하지 않고 퇴장했다고 하는군요. 자, 그러면 특검법 내용이 뭐냐? 이걸 보니까 어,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저 김건희 특검법, 어, 지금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지난주 주말에 불기소, 불기소 권고한 그 디올 파우치, 디올 파우치 그 가방 있잖아요. 그 사건부터 또 사일공 총선 개입한 의혹이 있다. 이 얼마 전에 며칠 전이죠. 김영선 뭐 창원이 지역구에다가 뭐 김해 쪽으로 뭐 지역구로 옮기려고 했다가 공천을 못 받은 뭐 김영선 전 의원에 대한 뭐 공천 개입 의혹, 뭐 이런 내용까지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파악되지 않은 이런 걸 다 집어넣어 가지고 특검법이라고 거의 누더기법을 소위를 통과시켰습니다. 자, 뭐 그 외에도 또 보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, 이 벌써 십 년 전에 벌어진 일 아닙니까? 그 다음에 뭐 인사 개입했다. 뭐 명품 그 디올 파우치백, 디올 파우치 가방이라고 합니까? 하여튼 그거 수수. 이거 뭐 비록 여덟 가지 정도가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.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. 어, 이 법사위 민주당 간사인 김승원 의원은 기자들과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단순한 주가 조작인 줄 알았더니 이제 국정농단에 가까운 의혹들이 계속 터지고 있다면서 특검법 범위에 이 같은 의혹들을 모두 포함시켰다. 음. 이 각각의 수사 대상들이 특정되지 않고 단순히 언론에 의혹 한 줄 나왔다고 해서 다 수상으로, 아, 수사 대상으로 하고 있다. 이렇게 지금, 어, 국민의힘 의원들은 비판하고 있습니다. 왜? 특검법에 기재된 수사 대상이 부당하거나 모호하거나 추상적이거나 뭐 이런, 그러니까 이게 사건 자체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큰 사건들을 딱 타깃으로 해서, 타깃은 결국 뭡니까? 김건희 여사인 거죠. 그래서, 어, 추석 밥상의 결론은 이거다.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결론은 이겁니다. 민주당의 지금 이 김건희 특검법을 통과, 법, 법사위 소위를 통과시킨 이유는 이번 추석 명절에 추석 밥상의 안주거리, 추석 밥상의 이 화제의 소재로 김건희 특검법을 올리기 위한 정치적 술수다. 이렇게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. 지금, 어, 뭐 그 외에도 여러 법이 있지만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어, 우리나라 좌파 세력 또 민주당 세력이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건 여러분 보십시오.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부터 전부터 최재형이라는 자가 나타나서 어떤 인터뷰를 막 시도를 하죠. 만남을 시도하죠. 그래서 결국 시계 안에 든 몰카로 촬영하는 데 성공합니다. 그건 지난번 총선 때 써먹었죠. 그죠? 또 그리고 그 앞에 또 좌파 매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매체에서 김건희 여사와 뭐 수시간 통화한 걸 그걸 엠비씨 스트레이트로 토스를 합니다. 그래서 엠비씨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에서 그 프로그램이 일 차로 방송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차까지 원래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일 차 방송이 나가자마자 반응이 별로였습니다. 왜? 그때는 김건희 여사가 줄리다, 줄리다 이런 주장을 했잖아요. 터무니없는 근거도 없이. 근데 엠비씨 스트레이트 방송 나온 걸 가만히 들어보니 이 사람은 줄리일 가능성이 별로 없다. 그냥 어 쉽게 이야기하면은 일반적으로 쿨한 성격이 캐릭터가 쿨하고 성격이 아주 센 언니 스타일이다. 이렇게 된 거죠. 이, 이 사람은 줄리일 가능성이 별로 없다. 반응이 시큰둥하니까 대선, 어, 대선에 별로 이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래서 이 편을 하지 않아 버립니다. 그게 처음에 김건희 여사를 때리기 시작한 사건이죠. 뭐 줄리. 그 다음에 또 최재형이라는 자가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이번에는? 아, 고급 어? 명품 가방을 받았다. 선물로 받았다. 해서 그 뒤에 자기가 투척하고 일방적으로 투척하고 자기가 뭐 김건희 여사의 아버지 고향 경기도 가평인데 거기에 뭐 출신인데 이렇게 접근해서 경계심을 무너뜨린 다음에 시계 몰카로 다 촬영하고 파우치 가방 손바닥만한 걸 던지면서 아, 명품 수수했다. 이런 식으로 함정을 판 거죠. 그러면서 그걸 또 총선에 이용해 먹습니다. 근데 이 최재형이, 최재형이라는 자의 배경은 또 뭡니까? 그 친북 인사죠, 친북. 미국 시민권자로 북한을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북한의 통일전선부 부부장하고 사진 찍고 그리고 국내에 있는 종북 주사파들이 활약하는 주 매체 공간에서 종적으로 횡적으로 종적으로 사람들 다 만나고 거기서 뭐 통일티비라는 또 매체의 부사장을 했고 문재인 때. 그리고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통일티비가 폐국이 되니까 그거 살려달라고 김건희 여사에게 민원을 넣고 뭐 이런 과정입니다. 그래서 왜 이 자들은 김건희를 이렇게 물고 늘어질까? 답이 딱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를 때리지 않으면, 그게 근거가 있든 없든 김건희 여사를 일방적으로 비방하거나 일방적으로 때리지 않으면 자기들이 정치적인 신뢰성을 담보할 수 없는 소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금 민주당이 내놓는 여러 가지 정책들 보십시오.
뭐 이십오만 원 현금 살포법. 그 인플레이션 걱정 안 합니까? 이재명 당대표의 먹사니즘 정책. 먹사니즘 말은 좋죠. 말은 좋죠. 근데 그 돈 누가 댈 겁니까? 문재인 정권 때 얼마나 국가 부채가 늘어났습니까? 그거 다 박근혜 정권 때 절약하고 검소하게 절약해서 모은, 모아놓았던 국가 재정 탈탈 다 털어먹은 거 아닙니까? 그럼 그 뒤에 미래 세대, 우리 다음 젊은 미래 세대는 이 빚을 갚는다고 한평생 보낼 수가 있거든요. 그럼 바로 베네수엘라 특급 열차 타는 겁니다. 베네수엘라로 가는. 이런 어떤 말도 안 되는 당장에 국회의원 수 늘리기 위해서 표 구걸하기 위해서 당장에 표를 얻기 위한 표심, 환심 사기 위한 포퓰리즘 정책은 하기는 쉽죠. 하지만 그 빚은 나중에 누가 갚냐? 후세대가 갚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정책 경쟁을 하지 하려고 들지 않고 오로지 김건희 때리기에 몰입하는 것은 그만큼 콘텐츠가 부실하다는 소리입니다. 정책 경쟁을 할 수 없는 콘텐츠가 부실하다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교묘한 어떤 술책으로 국민들의 어떤 민심을 이슈 전환을 하려고 하는 거기에 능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법사위 어, 실무소위를 통과한 김건희 특검법은 뭐 도이치모터스 주가 의혹 뭐 사건, 뭐 인사 개입 사건, 공첩, 공천 개입 의혹 사건, 뭐 명품 가방, 뭐 파우치, 파우치 가방 하나, 그거 수수 뭐 여덟 가지나 된다고 하는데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는 특검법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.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가 없으면 정치 공세를 할 수가 없습니까? 그만큼 콘텐츠가 없는 겁니까? 김건희를 때려야만 표가 되고 김건희를 때려야만 이재명 일극체제의 민주당이 어떤 정당성이 살아나고 어떤 존재감이 생기는 것입니까? 김건희 여사 말고 다른 경쟁적인 경쟁력 있는 정책을 좀 내놓았으면 하는 것이 국민들 대부분의 여론입니다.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.